가장 아름다운 맨발 걷기 장소 지금 공개합니다. 황성공원 맥문동 천년 맨발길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낮에 왔습니다. 이맘때만 되면 뿌리가 약재로 쓰이는 맥문동이라는 꽃이 활짝 핍니다. 불과 일주일 만에 이렇게 활짝 개화가 있는데요. 지금 조금 늦은 꽃들은 지금 계속 피어나고 있고, 개화한 곳은 이렇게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사진 촬영을 하는 분들이 많이 보이죠? 며칠 전에도 보이지 않았는데 아마추어 사진사들이 이제 속속 입장하고 계십니다. 꽃을 보면 다들 미소를 짓죠. 꽃을 보고 찡그리는 사람들은 많지를 않습니다. 조금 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반 산책로입니다. 마사토 산책로라 까칠까칠하고 특히 숙면에 좋습니다. 이제 맨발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맥문동 꽃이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내려왔습니다. 콤프레셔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죠? 황성공원 천년맨발길, 발은 제2심장, 세족된 먼지털이, 신발장이 있습니다. 야간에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중간중간 맥문동 꽃 사이로 벤치가 있어서 나그네들이 쉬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맨발 걷는 장소가 아니라 오감이 힐링이 되는 장소입니다. 여러분 하늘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기묘한 소나무의 형태, 적송의 붉은 빛, 그리고 나뭇가지 사이로 은은하게 비춰지는 햇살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걷기 좋은 도시 경주, 맨발 걷기 좋은 도시 경주. 지금 보시는 풍경은 단순한 맨발 걷기 장소가 아닙니다. 경주에 있는 황성동에 있는 황성공원 천년 황토 맨발길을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직까지 경주에 오셨는데 이 황토길을 걷지 않고 가시는 분들은 경주의 깊숙한 부분을 아직 보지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보랏빛 하면 옛날에 왕족이나 황족들이 상징색으로 입었던 것입니다. 신라 천년의 고도, 천년 동안 통일된 신라를 발전시키고 또 개혁하고 또 화랑도들이 곳곳을 누비면서 화랑과 원화들이 융성했던 발원지입니다. 황토흙은 정말 질리지 않습니다. 화려한 색깔보다 황토색을 보면 왠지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열심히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요. 주변을 다 비추지는 못하지만 지금 많은 시민들께서 즐거움을 누리고 계십니다. 또 꽃이 빽빽한 곳도 나름대로 아름답지만 듬성듬성 여백의 미를 갖추고 있는 곳도 나름대로 운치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겨울이면 겨울대로, 가을이면 또 낙엽이 수북이 쌓여서 장관입니다. 그리고 다람쥐나 담비, 그리고 이름 모를 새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생물들이 다양성을 바탕으로 사람들과 자유롭게 어우러지는 곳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곳곳에 벤치가 있어서 쉬어갈 수도 있고, 또 연세가 많으신 분이나 초보 맨발러들께서는 벤치에 앉아 있기만 해도 접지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무리하지 마시고, 이 맨발 걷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 중의 핵심은 안전한 맨발 걷기입니다. 여러분, 황토 색깔이 옆에 보이시나요? 군데군데 보수가 들어간 부분들이 보입니다. 저 멀리서 보랏빛으로 빛나고 있는 것이 바로 맥문동 꽃입니다. 여기는 나무가 베어진 그루터기가 있죠. 여기 황토길과 마사토길이 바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맨발로 마사토길을 걸을 수도 있고 황토길도 걸을 수가 있습니다. 보랏빛이 너무 아름답죠? 주변에 수많은 시민들께서 또 일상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힐링을 하고 계십니다. 보이시죠? 황토길과 일반 마사토길 넘나들면서 자유롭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경주 황성공원은 정말 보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야간에도 조명등이 항상 켜져 있습니다. 또 시민들이 횡단하고 또 출퇴근하면서 또 일을 마치고 가로질러서 걷기하는 장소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와도 안전하게 보안이 확보될 수 있도록 경주시가 많은 배려를 한 흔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맥문동이 굉장히 넓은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데요. 보시겠습니다. 일반 마사토 길에는 생활운동기구들이 곳곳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의 발걸음을 붙들어서 또 건강할 수 있도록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올라가서 허리도 돌리고 등도 마사지 하시고 팔 돌리기도 하시고, 그러다가 또 마루판도 있습니다. 마루도 있습니다. 마루에 걸터 앉아서 삼삼오오 모여서 대화하기도 하고, 또 부부끼리, 연인끼리, 친구들과 함께 산책하면서 담소를 나누고 또 소통과 교류를 하는 모습들이 심심찮게 보입니다. 표지판을 한번 볼까요? 황성공원 천년맨발길, 발은 제2 심장, 신발을 벗고 발바닥에 자극이 가도록 걸으면 건강에 매우 효과적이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혈액순환 작용과 면역 기능이 회복되고 장기 기능을 활성화시켜 쌓인 피로가 풀어지면 뭉친 근육이 부드럽게 이완됩니다. 그리고 세족장에서 발을 씻으세요. 효과, 체내 독소 제거, 통증 완화, 마음을 진정시켜 비세포암을 억제하는 효능, 체내 노폐물을 분해하고 지적 능력이 있어 피부 미용, 혈액 촉진, 신진대사 왕성, 특별히 아토피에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맨발로만 다니세요. 이게 에티켓입니다. 이 코스는 현위치에서 이렇게 이렇게 1구간과 2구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황토불길, 몽돌길, 맨발 쉼터 설치되어 있는데요. 최근에 황토불길은 지금 몽돌길로 바꾸었습니다. 약간 미끄럽기도 하고 다시 개보수해서 또 다른 곳에 설치를 할지 모르겠지만 황토길에 해놓으니까 황토볼이 찐득찐득하게 묻어나와서 밖으로 탈출하는 부분도 있었고, 또 길이 좀 경사가, 황토볼길이 경사가 져서 두꺼운 데는 두껍고 얕은 데는 얕아서 다소 미끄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다른 곳에 조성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마사토 길을 걷고 있습니다. 또 아름다운 맥문동 길, 경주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경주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을 찾아주십시오. 그리고 시민운동장 쪽으로, 그 실내체육관이 있는 시민운동장 쪽으로 오셔도 화장실과 세족대와 에어컨이 있습니다. 주차시설이 있고요. 또 반대편, 가로질러서 반대편에도 시립도서관 쪽 주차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느 쪽으로 오셔도 화장실과 세족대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경주예술의 전당 옆쪽으로 어린이들을 위한 대형 물놀이 시설이 무료로 하게 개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블로그나 카페를 검색하셔서 물놀이 시설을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용하시고 즐거운 시간들과 추억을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성공원에서 습관TV였습니다. 행복한 8월 되십시오. 감사합니다.